와우.
짠.
어서오세요.
여기 있다. 또 그리고 사와 물, 너 음료수나 물 먹고 싶은 거 사와.
네.
이거 3개 사면은 5,400원인데 5개부터 할인 들어가서 5개 사시면 4,500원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두 개 더 할게요.
네.
나는 이거 포도. 아니.
다 썼다.
이 역은 정류자와 승강장 사이가 내리실 때 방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뒤에서 조금 와봐.
고생했어요. 오늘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힘들었죠.
머리 뺏겨나 되나?
손이 근데 내 손이 또 차가지고
<laughs> 수족냉증 있다.
너무 어떤지 모르겠어.
<laughs> 운동 열심히 하는데 그렇게 됐어요.
저 여기 찍어도 돼요?
어, 그럼요. 저도 찍어도 돼요?
아, 네.
저희 왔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다. 꽃빵맨인가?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장항, 성남 방면은 10호선으로, 개화, 중앙보훈병원 방면으로 가실 분들께서는 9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지금 집에 도착을 해서 씻고 나왔고요. 제가 유민짱님한테 뭐 산 거 받으러 간 거였잖아요. 그래서 그거 받으러 간 거 뭐 받았나, 뭐 샀나 그거 보여드리고, 또 제가 소품샵에서 조금 샀거든요. 조금 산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서 오늘 캐럿님 만난 거 어땠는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한 바가지 있는데, 제가 사는 곳에서 서울까지 가려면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걸려요. 원래 제 계획은 낮에 한 오후 3, 4시쯤에 도착을 해서 여러 가지 소품샵도 들리고 그러면서 7시 반쯤에 두두상점에 가서 캐럿님을 만나는 거가 제 목표였는데, 막상 올라가니까 날씨도 너무 막 눈보라치고 너무 힘들고 너무 지쳤어. 이미 난 너무 지쳐 있었어. 그래서 제가 카페에서 계속 그냥 죽치고 있다가 소품샵 한 두 곳 정도를 들리고 7시 반쯤에 맞춰서 두두상점에 알바하시는 캐럿님을 뵈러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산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소품샵에서 산 것들. 먼저 아우어 리틀룸이라는 소품샵에서 이 조그만한 파인애플 키링을 샀습니다. 비즈 키링인데 너무 귀여워요. 요거를 하나 샀고, 그리고 두두상점 2호점에 가서는 뭐 산 거 딱히 없고, 두두상점 1호점에 가서 산 것들, 요 타마와 친구들 파우치를 샀고요.
저도 되게 보부상 스타일이어가지고 파우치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이거 너무 귀여운 파우치가 있어서 샀고요. 그리고 편지지를 샀는데 여기에 우리 도도를 닮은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거예요. 도도야, 도도 일로 와봐. 도도가, 아이고 무거워. <laughs> 도도가 여기 있는데. <laughs> 여기에 이렇게 도도 닮은 고양이가 있어가지고 요 편지지 데려왔고, 그리고 요 파일인데 양아치 파일이에요. 제가 또 이제 홍콩 갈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루 굿즈 같은 거 담으려고 요 양아치 파일을 샀습니다. 사실 저는 밴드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양아치들이 밴드 하는 걸 골랐고요. 그리고 요거는 랜덤 캡슐인데 가차인데 이렇게 꽁꽁 싸매서 고를 수 있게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골랐는데, 저는 여기서 그 노란 색깔 곰돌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실 다 마음에 들긴 해요. 오! 이렇게 보이네요. 저는 아마 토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라인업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가 흑백이라서 띠지가 이렇게 보일까 모르겠는데 이 친구들 아시죠? 많이 보셨죠? 그 중에서 저는 노란 색깔 곰돌이를 가지고 싶었는데 제가 나온 거는 귀여워! 제가 또 토끼 캐릭터를 좋아하거든요. 원필이도 토끼 캐릭터인데 이렇게 생긴, 지금 조명이 너무 밝아서 잘 안 보이나? 초록 색깔 멜빵을 입고 있는 하얀색 토끼가 나왔습니다. 흰색이라 때가 탈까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너무 귀여운 토끼 키링이 나왔고요. 이렇게 샀고 유민짱님한테 산 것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한 2개 정도가 빠져있는데 유민짱님이 실수로 빠뜨리셨다고 해가지고 그건 택배로 받아보기로 했고, 먼저 짜잔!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뭔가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유민짱님이 직접 DIY 하신 파우치입니다. 레이스를 달고 있는 마이멜로디 파우치를 샀습니다. 여기 이것도 들어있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파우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요런 예쁜 파우치를 구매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샀습니다. 리락쿠마 키링.
이게 아마 쿠지 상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닐 수도 있어요. 리라쿠마가 이렇게 당고를 먹고 있는 귀여운 별 모양 키링입니다. 이것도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캐럿님이 서비스로 주신 건데 제가 첫 구매자여가지고 건드 회사에 그 advent calendar 여셨는데 거기서 나온 곰돌이 친구입니다. 여기 보시면 고리도 있어서 키링으로 달고 다닐 수도 있고 너무 귀여워. 너무 댕청하게 생겼어. <laughs> 너무 귀여운 곰돌이 친구가 왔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산 것 중에 하나인데 이걸 5,000원인가 산 것 같아요. 4,000원인가? 되게 싸게 샀죠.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이렇게 베이지색? 잘 안 보인다. 빛을 얘가 다 빨아들이네. 아이보리색의 고양이 키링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라방 후반부쯤에 또 이렇게 서비스로 주신 건데 저는 구피를 골랐어요. 저도 구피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엄청 귀엽게 생긴 구피죠? 이거 서비스로 받았는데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거 제가 기대했던 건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주복 입은 미키인데 아스트로 토포라고 써있고 패키지는 많이 손상되어 있어서 아마 이렇게 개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어머, 이거 손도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요렇게 생긴 미키 피규어를 구매했는데 이 미키 피규어의 포인트는 바로 요 머리에 쓰고 있는 관이 아니라 뭐라 그러냐? 머리에 쓰고 있는 바로 요건데요. 이게 바로 미키 모양이에요. 요렇게 뒷모습 보면서 미쳤어. 너무 귀여워. 이렇게 미키 모양이라서 이게 너무너무 귀여워요. 이거를 벗겨줄 수도 있다고 들었는데 와, 요렇게 벗겨줄 수도 있습니다. 오, 너무 귀엽죠? 여기 이렇게 미키 모양대로 안착되는 게 너무 귀여워. 이렇게 안착되는 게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이렇게 미키 피규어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캐럿님을 만났잖아요. 근데 정말 짧은 시간 만났단 말이에요. 왜냐면 캐럿님이 두두상점 1일 알바 하셨을 때 만난 거니까 퇴근을 하고 또 저는 막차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막차 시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1시간 남짓 만났어요. 그래서 막 급하게 밥 먹고 급하게 막 샌드위치 먹고 급하게 사진 찍고 그러고 헤어졌는데 제가 자랑할 게 또 있습니다. 어디 갔지? 이거는 진짜 대박인 물건입니다. 대박템. 캐럿님이 직접 만드신, 직접 꾸민 키티 파우치예요. 제가 유민짱님 파우치를 사는 걸 보고 오, 이런 거 좋아하시나 하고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근데 미쳤어 진짜. <laughs> 그 캐럿님 쇼츠 영상 보면은 만드는 영상도 있는데 그런 방식으로 만드신 건데 요렇게 있는데 키티가 일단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제가 반한 포인트가 뭐냐면 얘가 블러셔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콧잔등에도 블러셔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콧잔등에 블러셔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얘도 그런 블러셔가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키링이 달려있는데 키링이 뭐 엄청 많이 달아주셨어요. 헉? 잡혀라 초점. 기왕 태어났으니까 멋지게 살아봐 라는 그 시니어 마켓의 그 키링하고 요런 뭔가 헉? 당근인가? 요렇게 생긴 당근 같죠? 뭔가 당근 사탕 같은 요런 키링하고, 그리고 제가 클로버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클로버 키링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직 대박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 파우치의 포인트가 뭔지 아십니까? 이 파우치의 포인트는 바로 캐럿님이 애초에 저를 주시기 위해서 만든 파우치였다는 점. 그게 정말 포인트인데, 자, 여러분 깜짝 놀랄 준비하세요. 짜잔! 여기 제 이름이 박혀 있어요. 말도 안 돼! 소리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 대박이죠? 아, 이거 어떡해, 어떡했어. 제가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써야겠죠? 그쵸, 써야죠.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이 큐빅이 다 떨어질 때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캐럿님 만나서 1시간밖에 못 만나가지고 되게 진짜 꿈같이 지나간 시간이었는데 여기 그 와중에 사진도 찍었다는 점. 저도 사진 꼭 찍고 싶었는데 같이 사진 먼저 찍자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횡설수설했지만 영상을 남겨봤고요. 제가 캐럿님 만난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너무 못 물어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의 못 찍다시피 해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쉽지만 저 혼자 얘기하는 영상만 이렇게 주구장창 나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영상을 제가 편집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남기도록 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덕된 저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보시고 여러분 유튜브 하세요. 유튜브 하면 최애랑 같이 밥도 먹을 수 있습니다. 짱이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우린 또 만나요. 안녕!